그 시간은 금이라는 말이 있잖아요. 근데 갑자기 이 말이 거슬리더라고요. 왜냐? 시간이 곧 금이면 그럼 금은 돈이란 소리인데, 그렇다면 시간은 돈이란 말이잖아요, 곧. 물론 맞는 말이죠. 그래서 시급이란 말도 있는 거고, 그리고 무엇보다 돈은 중요한 게 맞으니까. 근데 제가 이번 연휴 끝나고부터 다시 대리운전을 시작하게 됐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 대리를 뛰면서 가장 많이 하는 생각이 뭔지 아세요? 바로 시간이에요, 시간. 이 시간에 여기를 이 가격엔 절대 안 가지. 여기서 이렇게 콜도 못 잡고 죽치고 있느니 아까 그 시간에 저거라도 갈걸. 이런 식으로 제 시간의 분단위가 돈으로 환산이 돼서 계속 이게 시간 타령만 하게 되는 게 있다라는 거죠. 그냥 알바 같은 거라도 하면은 그건 그냥 정해진 시급이라도 있을 텐데, 근데 이 빌어먹을 대리운전은 내가 그 시간에 어떤 판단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시급이 2만 원이 될 수도 있고 4만 원이 될 수도 있고, 심지어 아예 빵원이 될 수도 있고 막 그래가지고 이게 더 시간에 예민해지는 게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배달하는 오토바이들이 좀 그런 꼬라지가 나는 거예요. 신호를 하나 제끼면 나의 시급이 달라지거든요. 그래서 아마 거의 초단위로 엄청 예민할걸요, 그 양반들은. 그러니 그 철룡인 아파트라고 해서 막 입구에서 걸어 들어가게 하는 막 그런 아파트는 아예 배달하러 가지도 않는 거죠. 배달 좀 고수들은. 왜냐면은 그거 쳐 걷는 시간이 죄다 돈이거든요, 돈. 한 발자국을 내가 더 걸을 때마다 나의 시급이 깎이는 거라고요. 오토바이를 타야 돼, 무조건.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, 좀 뭔가 이런 게 바로 시간을 금처럼 쓰는 인생이라는 거죠. 진짜 족같다고요, 이거. 쫓기듯이 뭔가. 그러다 보니 시간은 금이다란 말이 이게 갑자기 좀 거슬리더라고요. 물론 당연히 아마 원래 이거 본 뜻은 금만큼 소중하게 여겨라, 시간을. 이런 뜻이겠죠. 근데 뭔가 워낙 시간이 곧 돈인 시대에 살고 있어서 그런가 왜 시간이 중요한 건지 놓칠 때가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면서 시간이란 게 정말 중요하긴 한 건가 이런 생각도 들고요. 왜냐면은 결국 이 시간이란 게 뭔가 좀 모든 걸 얽매이게 만드는 원흉 같은 느낌이라 해야 되나?
왜냐면 시간은 어떻게 보면 세월이잖아요. 근데 세월이란 건 참 인간을 억압하게 만드는 게 있단 말이죠. 이 나이에는 이래야 되고 저 나이에는 저래야 되고 뭔가 이런 것들. 그러니 허송세월 막 이런 말도 나오는 거고. 근데 그거 누가 정해준 건데요? 그렇게 안 하면 왜 허송세월인데요? 아, 누가 정한 건데? 뭐 어떻게 돼요? 아니잖아요. 근데 뭔가 이런 거에 너무 얽매여 있는 게 아닌가. 예컨대 저 아는 형도 이제 곧 40대인데 결혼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아더라고요, 요즘. 근데 이미 늦었어. 예전에는 10대에 결혼하고 애까지 낳았다고. 근데 도대체 무슨 기준으로 스트레스를 받는 거냐고요. 그리고 그 빌어먹을 모쏠도 마찬가지예요. 아니, 언제부터 몇 살쯤 연애해야 되고 이런 게 정해진 건데. 아무 전통을 따질 거면 연애 그딴 거 없이 바로 결혼이었다고요. 그래서 때로는 이런 근본도 없는 뭐 이때엔 이래야 되고 저때엔 저래야 되고 뭐 이런 거에 너무 놀아나고 있는 게 아닌가 막 이런 생각도 들면서 그 진정한 자유는 이런 시간이나 세월 같은 거에 있어서 자유해지는 게 어떻게 보면 좀 가장 큰 자유가 아닌가 싶기도 하더라고요. 뭔가 좀 삶과 죽음에 있어서도 자유한 느낌도 들고. 왜냐면은 아니 뭐 이때 죽으면 어떻고 저때 죽으면 어때요? 무조건 뭐 늙어서 죽어야 가장 안녕한 건가? 그리고 젊을 때 일찍 요절하면 불행한 건가? 그건 또 누가 정한 건데? 죽은 사람한테 물어봤어요? 죄다 자기 기준이죠, 자기 기준. 그래가지고 뭐 요즘 경제적 자유가 가장 큰 자유인 것 마냥 외치는데, 근데 그거보다 더 큰 자유는 이런 시간이나 세월에 있어서 자유한 게 뭔가 더 큰 자유가 아닌가 싶더라고요. 물론 자유에 대한 책임은 따라오죠. 특히 더 큰 자유에 대한 책임은 더 커지는 법이고. 그래서 이걸 또 다르게 생각하면은 그 자유가 없으면 그럼 책임도 줄어드는 게 아닌가 싶더라고요. 왜냐면은 그냥 까라는 대로 하면 그만이고 거기서 문제 생기면 그럼 그렇게 하라고 했던 놈을 탓하면 되는 거니까. 그런 의미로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이 사회에 그렇게 불만이 없죠. 뭐 맨날 좀 불평하는 것 같지만 근데 생각보다 진심이 아니라는 거죠. 그냥 뭐 찰나의 감정 정도. 왜냐면은 저는 이 사회가 요구하는 대로 살지 않았으니까.
이 사회는 어릴 때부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줘야 너의 찬란한 미래가 있을 것이다 라면서 온갖 퀘스트를 부여했지만, 근데 저는 어휴 조시나 까드세요. 내 인생 내 마음대로 살 겁니다 하고 제 좆대로 살아왔거든요. 그러다 보니 저는 거기에 대해 책임을 느끼고 있는 게 있어요, 은근히. 그래서 뭔가 불만이 있어도 처음에 솔직히 좀 빡이 치더라도 나중엔 결국에 아 됐다, 내가 다 선택한 거, 좀 이런 느낌이 드는 게 있다라는 거죠. 아, 근데 점점 얘기가 산으로 가는 것 같냐? 원래 그냥 대리 뛰다가 자꾸 시간에 얽매이는 꼬라지 보고서 아, 좀 그거에 대해 대충 쫑알쫑알 거리고 끝날라 했는데, 그런 의미로 여기까지만 하기로 하고요. 그냥 한번 따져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라는 거죠. 내 시간이 정말 금인지 똥인지 된장인지 아니면 그냥 아무것도 아닌 건지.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좀 이제까지는 금이라 생각한 게 있었는데, 근데 앞으로는 좀 아무것도 아닌 걸로 입장을 바꿔볼 생각이에요. 그리고 좀 다른 거를 금처럼 여겨보려고요. 예컨대 먹는 거 진짜 얼마나 소중해. 그리고 졸릴 때 자는 거 진짜 얼마나 소중해요, 자는 게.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일 하는 거, 좀 이런 느낌으로 뭔가 이런 것들을 좀 금으로 여겨볼까 생각하고 있어요. 그저 막연히 시간만 금이라면서 소중하다고 타령하는 건 이게 이래저래 저한테는 유익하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. 무엇보다 이상한 거에 얽매이기도 쉬운 것 같고, 왜냐면 시간은 곧 세월이고, 그리고 세월은 문화를 만들어내가지고 그 문화가 나를 억압하는 게 있거든요. 저는 그게 싫어요. 그냥 뒤질 때까지 제 좆대로 살 거예요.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냥 이런 생각이 들었다고요.